시간이 두세 시가 되었는데도 손님이 정말 많습니다. 밀면의 종류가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고 온육수마저도 여기는 조금 특이합니다. 푹 끓여낸 한울사골 육수인데 한 입 먹으면 깊은 설렁탕 맛이 납니다. 아주 맛있어요. 주문 즉시 바로바로 뽑아내는 면발에 다른 곳과는 다르게 고명을 잘게 찢어서 수북이 올려주고 항시 이렇게 살얼음 육수가 구비되어 있어서 여름에 최고입니다. 먼저 물밀면부터 한 입 먹어봤는데요. 국물부터 감칠맛이 남다르고 더위가 한 방에 가더라고요. 면발 한 입 땡겨보면 찰기가 너무 좋고요. 같이 올라간 고명이랑 먹으면 진짜 식감이 좋습니다.
아, 더위가 진짜 한 방에 간다.
다음은 해장밀면을 먹어봤는데요. 요거 요거 아주 애주가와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사랑받을 아이입니다. 소스만 먹어도 매콤하면서 맛있고 육수랑 잘 비벼서 한 입 먹으면 요거 아주 맛있습니다. 매콤하면서 얼큰해서 진짜 해장하기 딱이겠더라고요.
아니, 이렇게 차가운데 이런 칼칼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선해. 맛있어.
그리고 비빔밀면과 만두 먹어봤는데요. 만두피가 굉장히 얇은 피인데 이게 또 굉장히 쫀득하니 입에 착 감기는 맛입니다. 맛있어요. 비빔밀면은 면발의 양념이 잘 배어들게 잘 비비고 나서 한 입 먹어보면 감칠맛이 좋고 파인애플 향이 싹 나면서 단맛이 올라오는데 너무 맛이 좋고 어느 정도 먹다가 시원한 냉육수 부어서 물비빔으로 드셔도 good입니다. 여긴 또 차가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렁탕도 구비해 놓으셨는데요. 12시간 이상 끓여낸 설렁탕 맛이 입에 착착 붙고 아이들이랑 갔을 때도 밥 한 끼 뚝딱 해결도 좋겠더라고요. 설렁탕에 깍두기 올려서 먹으면 진짜 말이 필요가 없는 맛입니다. 솔직히 이 집 먹고 제 밀면집 순위가 바뀌었어요. 밀면계의 다크호스로 떠오른 이 집은 자명밀면입니다.